이런 게 타이밍이에요. 아, 이분 진짜, 아, 지금 바위 비행선 위치 좋고요. 아, 변태, 변태 여자 몸이, 아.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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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
자, 이번에는 재진님. 야, 이분 유명하신 분 아닌가요? 자, 재진님 공격 들어가십니다. 퀸일 라벌. 거기다가 지진 마법. 지진으로 벽을 열어준다는 말이죠. 월브가 하나도 없어요. 어떻게 들어가는지 한번 보죠. 자, 일단 벌룬 넣고 볼러로 자, 일 대일 시킵니다. 박격이 아무리 버프가 됐어도 볼러한테 안 되고요. 자, 그리고 지금 왼쪽 편은 킹 넣어서 길 정리를 하, 해주는 그런 모습이고요. 아직까지도 퀸이 안 들어가죠. 퀸일인데 그 이유는 완벽하게 길 정리가 돼야지 퀸이 어, 안쪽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기다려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석궁 많이 아프기 때문에 분노 넣고 바로 들어가는 모습이고요. 이런 게 타이밍이에요. 이 길 정리가 미리 넣고 들어가냐, 안, 어, 아니면은 킹하고 같이 퀸이 들어가냐, 이 차이점이 엄청 커요. 같이 들어갔으면 아마 퀸이 왼쪽 편으로 갔을걸요. 자, 그리고 지금 와, 이거 진짜 너무 정석으로 잘 들어가시는데 원하시는 거 일단 다 부쉈어요. 제가 볼 때는. 근데 지금 이것까지 미리 부숴야 되거든요. 아, 그래도 네, 다행히 선풍기 때문에 이제 힐러들이 다 살아남았고, 아, 이러면은 이제 그냥 천천히 이 임페 제거되는 그 타이밍 맞춰가지고 라벌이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바로 들어가시네요. 아, 이거는 뭐 신속도 필요 없죠. 천천히 가면 돼요. 그냥 보면서 천천히 그냥 가면 돼요. 신속 필요 없어요. 자, 이제 하나, 아, 이제 지금도 안 넣어주나요? 아, 이분 진짜, 아, 이분은 진짜 플레이 제가 진짜 예전부터 많이 봤는데, 아, 이분 진짜 잘하세요. 자, 이제 넣어주죠. 그리고 지금 하나 아쉬운 게 얼음이 없어요. 워든 스킬 바로 써주고요. 자, 여기서 홀이 제거되는데, 아, 다이렉트로 와서 제거되고요. 그리고 지금 퀸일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거 시간만, 네, 시간만 좀, 아, 이러면은 완파겠네요. 예, 이러면은 지금 완파 나오겠네요. 야, 너무 잘하는 거 아닌가요? 야, 역시 믿고 보는 재진님이라는, 예, 그런 말이 있는데, 야, 진짜 장난 아니네요, 지금. 아, 네, 진짜 아트죠. 아, 너무 잘하시네. 재진님, 나이스 샷. 펠릭스님 지금 공격 들어가시는데 퀸일 라벌이에요. 자, 벌룬 넣고, 아, 벌룬으로 길 정리하려고 하는데 변태내전 나와서 벌룬 더 넣으면 안 돼요, 지금. 네, 더 넣으면 안 돼요. 자, 일단 길 정리 지금 안 됐고요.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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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안 되니까 일단 킹을 넣어서 길 정리를 들어가죠. 네, 이게 변수예요, 이게. 이게 선발대의 변수입니다. 변태내전. 그리고 킹 스킬 쓰면서 지금 길 정리 깔끔하게 해주시고요. 아, 근데 지금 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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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오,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와, 타이밍 오졌네요. 야, 까딱하다가는 이쪽으로 돌, 돌 수 있었는데. 아, 벽 뚫는 타이밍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쪽 라인 지금 정리 안 되면은 퀸이 또 멍청해가지고 이쪽으로 돌 수 있거든요. 아, 퀸 스킬 써야죠. 퀸 스킬, 퀸 스킬. 아, 다행이네요, 다행이네요. 자, 지금 점프 넣고 지금 안쪽으로 들어가는 형태. 그리고 독마법 사용을 해주고, 이제 분노 하나 남았는데, 네, 아직까지 좋아요, 좋아요. 이러면은 지금 임페 두 개 자르고 시작하기 때문에 일단 좋아요. 자, 라벌 들어갑니다. 자, 갑시다, 펠리스님. 아, 지금 바위 비행선 위치 좋고요. 절로 들어가면 홀 무조건 제거하는 그런 형태죠. 좋아요. 지금 다 좋아요. 자, 이제 실수만 안 하면 돼요. 다 좋습니다. 지금 완파 그림 왔어요. 느낌 왔어요. 워든 스킬 타이밍 좋고요. 야, 이거 토네이도 트랩? 아, 토네이도 트랩에 지금 시간인데 이거 시간이거든요. 바위 비행선 아직까지 피 많, 많고 이제 시간입니다. 시간. 자, 여기서 벌룬 하나 안 놔주나요?
아, 그 넣어줘야죠. 그쵸? 예. 아, 이거 완파네요. 완파, 완파, 완파. 시간 가자, 시간. 되겠죠? 에이, 설마 또 시간 안 되는 건가? 되겠죠? 이거 돼야 됩니다. 자, 자, 완파 가자, 완파 가자. 제발, 제발, 제발. 아, 이거, 이거, 바위비행선, 그쪽. 오른쪽으로 가야죠. 아, 이거 완파네요. 아, 진짜 오랜만에 완파 나오네요. 야, 좋아. 아, 확실히 팰리스님 진짜 잘하시네요. 아, 난리 났죠? <laughs> 나이샤. 오케이. 지금 또 실시간 또 공격, 아, 양쪽으로 들어오나요? 자, 이번에 모미 공격부터 한번 보죠. 아, 이것도 퀸일 라벌인데, 이거는 점프 마법이죠? 자, 퀸일 지금 넣고요. 아, 이 바위 비행선 일 렙 아닌가요? 자, 일단은 월브로 벽을 열어주고 진행을 합니다. 변태열조 설계 보면은 한 이쯤에다가 점프 넣어줘가지고 일로 들어오는 건데, 그러면은 길정리가 이쪽으로 들어, 이쪽도 들어가줘야 돼요. 점프 이쪽에 넣고 들어오는 거면요. 아, 요거 시간 너무 많이 잡아먹는데 일단 보죠. 일단 일 분, 일 분 때까지는, 예, 기다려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일단 홀 제거 될 거고, 홀 제거되면, 그쵸, 점프를 저기 넣죠. 그러면 길정리가 여기로 이루어져야 돼요. 킹 넣어가지고 차라리 길정리 지금 시작하는 게 좋거든요. 안 그러면 퀸이 밖으로 돌 수도 있어요. 잘못하면. 그리고 좀 더 퀸일이 안쪽으로 제거하는 그게 빨라집니다. 아, 라버를 그냥 바로 투입해버리네요. 이쪽에서. 자, 신속 넣고 들어오고요. 아, 여기 지금 오케이. 아, 지금 독타가 너무 아프게 때리네요. 거기다 바이브엔스 이제 들어가는데 모든 스킬을, 아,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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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쉽게 아쉽게 들어가는데 저 아직까지 좋아요, 좋아요. 자, 바위 비행선이 해결해주면 끝이다. 바위 비행선이 이거까지만 해결해주면 끝나는데, 하, 퀸 위쪽에 가죠. 아, 이거 길 정리했어야 되는데, 아, 이것만 길 정리했으면은 퀸이 무조건 안쪽으로 들어왔거든요. 아, 아, 요 길 정리 하나 아는 게 좀 많이 걸리네요. 야, 이거 완파 설계인데. 아우. 바위 비행선도 일 렙이고요. 바위 비행선 왜 일 렙짜리 들어갔지? 야, 아, 좀, 좀, 좀 아쉽네요. 예. 자, 그래도 아직 시간, 시간 십사 초? 십이 초? 잠시만, 이거 완판가? 잠시만, 완판가? 완파? 와, 완파 안 될 줄 알았는데 완파네요. 와, 역시, 역시, 역시. 몸이, 몸이, 몸이. 우리 몸이. 아, 변태, 변태 여자 몸이. 아.